안녕하십니까. 지난 세 번의 강의에서 제가 창업과 또 벤처기업의 어떤 설립에 대한 절차, 또 결혼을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는 개념, 또 자녀들의 출산 이런 것이 국가경제 발전에 이바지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강의로서 투명회계가 창업을 촉진하고 일자리를 창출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한번 이어볼까 합니다. 이것은 저희 안세회계법인의 재경저널에 기고한 글에서 제가 모티브를 따왔는데요. 여기에 안에 긴급시사해설에 투명회계는 이렇게 창출한다 이런 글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가 그거를 한번 여러분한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진짜 이게 맞는지를 한번 설명을 드려보는 것이죠. 자, 투명회계가 창업을 촉진하고 일자리를 창출한다. 이거 들어본 소리가 아니죠. 처음 듣는 소리고 맞는 소리 아닌 것 같기도 해요. 도대체 이런 말이 왜 가능한가? 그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반대로 코페르니쿠스적 발상의 개념에 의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가 투명하면 많은 것이 공개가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알게 되죠. 근데 우리가 제가 이 강의를 하면서 유튜브 강의를 많이 봤는데 대부분 그 기존에 창업해서 어느 정도 성공하거나 하는 사람들이 창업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할래 여러 가지로 어렵다, 1, 20%밖에 살아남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있고, 또 여러분 젊은이들이 집에서 창업을 한다고 하면은 반대를 많이 할 겁니다. 가족들도 반대하고 자금이 있어야 되지, 위험하지, 망할 염려가 있다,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실제 또 창업한 사람들의 20% 정도나 10% 정도가 성공하고 나머지는 5년 내에 없어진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럼 왜 그럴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연구해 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창업을 그래서 이제 하도 젊은이들이 고집을 부리면, 자, 그래, 그럼 철저히 준비하고 공부하고 연습한 다음에 하라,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 연습하고 공부한다 이런 것이 무슨 뜻이냐 하면 바로 선배 기업가, 성찬 기업가들의 어떤 경험을 습득하는 것이죠. 그러나 선배 기업가들이 후배들이 오는 잠재적 경쟁자인데 쉽게 자신의 고급 기술과 핵심 노하우를 잘 알려줄 리가 없습니다. 뭐 일부는 알려주겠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냥 그런 대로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서둘러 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하겠죠. 그럼 우리가 선배 기업가들의 하고 있는 기술을 가장 포괄적으로 제대로 배울 수 있는 길은 무엇이냐? 바로 투명한 재무 정보입니다. 물론 매출액 100억 정도 되거나 자산규모가 120억 되는 회사들은 투명한 재무 정보가 금감원 전자공시 사이트에 있기 때문에 회사 이름만 집어넣으면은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매출액과 재무상태 모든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불행하게도 소규모 창업자, 신규 창업자, 이제 시작하는 새로운 이 젊은이들한테는 알 수 있는 재무정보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소규모 기업들은 그냥 국세청에다 1년 단위로 종합소득세 신고만 하고 또 법인세 신고만 하면 끝나기 때문에 이 정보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소규모 사업자들은 정말로 안개 속에서 암중모색하는 것 같은 그러한 상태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면 안개 속에서 배를 몰고 가다가 서로 부딪혀서 망하기도 하고 물에 빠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창업이 잘 안 되고 또 일자리도 없어지고 이렇게 어려워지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저는 그래서 이 소규모 기업들을 위해서는 <clears throat> 국세청에서 이 재무정보를 표준화해서 만들어가지고 익명으로 그 업종별로 어떤 원가 구조나 수익 구조, 매출 구조, 또 저 총자산에서 어떤 기계 설비가 들어가 있는지, 또 어떻게 조달했는지, 어느 정도 금액인지, 뭐 또 차입금과 자기 자본의 비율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렇게 분석해가지고 평균이라도 알려줬으면은 신규 창업자들이 그걸 보고서 연구하고 모의 스터디하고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재무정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나침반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죠. 우리가 도로의 나침판이 가는 곳과 오는 곳, 또 쌍방통, 일방통 이런 것이 명시가 돼 있어야만 차가 부딪히지 않고 교통사고가 안 일어나고 또 교통체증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표지판이 잘못돼 있다면 그냥 부딪히기도 하고 많은 사고가 발생할 겁니다. 이와 같이 투명 회계는 도로의 교통표지판과 같이 그 어떤 사람이 해야 할 것, 말아야 할 것, 아니면 더욱더 집중해야 할 것, 이런 선택과 집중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제공해 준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투명회계 정보는 신규 진입자나 상호간의 사업자, 경쟁자, 또 이런 모든 사업 관련자들이 알아야 할 그 필수적 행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모르고 한다는 것은 그냥 위험한 폭탄을 짊어지고 그냥 불 속에 뛰어드는 것과 똑같은 것이다. 그래서 망하는 것이죠. 연구를 많이 할수록 덜 망하고 연구를 덜 할수록 빨리 망할 수가 있다. 이런 걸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투명회계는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나침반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투명한 정보는 그냥 <clears throat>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걸로는 적정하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독립된 외부 감사인이 회계를 감사를 해서 이거를 적당하다고 판단한 것을 제공해야만 그것이 의미 있는 재무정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의미 있는 재무정보 이런 것을 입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런 얘기고, 또한 이런 재무정보가 중요한 이유는 잘 되면 잘 되는 들이 이익이 많이 날 테니까 많이 나는 곳에 많은 경쟁자들이 몰려서 이익이 이제 적정한 표준화가 되는 것이고, 또 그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각 사업자들이 자신이 해야 할 어떤 손익 분기점 이런 걸 알 수가 있어서 충분히 사업에서 기대하는 매출액 또 자신의 기대하는 이익을 접목시켜가지고 최소한의 생존 구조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어떤 기업이 잘 나가다가 이제 경제 환경이 변하거나 소비 환경이 변해서 잘못돼 갈 때 구조조정 상태가 있는데도 있을 때 이럴 때도 그냥 앉아서 데모만 하고 빨간 띠 두르고 싸울 게 아니라 재무정보를 보고 우리가 해야 할 길, 나가야 할 길을 서로 모색하고 그래서 있던 일자리가 슬슬 다른 곳으로 한꺼번에 잘 빠져나가거나 이렇게 해서 헤어져야지, 이걸 끝까지 이 난파선에 올라타면은 이 난파선이라는 것은 뭡니까? 투명한 회계정보가 이루어지지 않아가지고 그걸 모르니까 내가 이 배를 타야 할지 아니면 조각배를 타고 나가야 할지는 모르는 상태에서 한꺼번에 갑자기 침몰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고용이 한꺼번에 없어지는 그런 수가 생기는 게니까 이런 투명한 회계정보가 얼마나 고용과 일자리 창출 또 창업에 중요한지 알 수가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또 그래서 우리들은 이런 투명한 회계 정보를 바로 창업을 촉진시키는 하나의 그 나침반이 될 수가 있고, 신규 일자리가 창출되는 어떤 지도서가 될 수가 있고, 또 기존 일자리도 다시 다른 분야로 잘 후퇴시킬 수 있는 역시 작전 지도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른 나쁜 곳을 인도하지 않는 방법, 유일한 것은 모두가 투명한 정보를 작성해서 서로 간의 나침반 역할을 해주는 것이죠. 나 혼자만 투명해봤자 안 되고, 나 혼자만 투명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투명하지 않은 걸 모방하게 돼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모두가 투명할 때 그 기업은 건전해지고 창업이 활발해지고 일자리가 잘 유지가 돼서 모든 사람들한테 행복을 줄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한 강의 내용은 여기 이렇게 칠판에 잘 써 있습니다. 자, 보시고 필요하면 우리 이제 안세회계법인에 연락해가지고 그 정보를 다운받을 수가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 강의에 보겠습니다.